저랑 유희관 선수랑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시죠.
어, 너 앞으로 나가면 안 되지. 너 어디 어디 밟아야 돼요?
아니, 여기 밟아도 되는 거죠?
밟고 가셔야 돼요. 검은색, 검은색.
여기, 아, 검은색?
뒤로 와. 어, 쳐, 쳐.
와하!
왜 안 치냐고! 타자 치라고! 볼, 볼.
아씨.
제구력이 아쉽네요. 제구력이 아쉽네요. 안타 하나 더.
아씨.
어!
오케이, 스트라이크! 나이스! 몇 점이야? 칠백일 점! 살살 던져, 이거나. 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야, 나 진짜 놀랐다. 나 이거 진짜 놀랐어. 공 두 개. 아, 나이스 밀어치란다! 라인 안쪽에 삼 미터! 마이너스 삼십! <laughs> 복판에.
아이!
찾았다! <laughs> 나한테 점수로 던졌어. <laughs> 아, 아, 여러분, 정용검이 유희관을 상대로 완승을 거둡니다. See you.